이보게 젊은이, 분무기는 어디 있어?
아, 저기요.
근데 분무기가 왜 여기 있어?
등에 안 매도 돼서 가볍고 얼마나 편한데요. 장대가 길어서 과수목 관리하기도 좋고
호수가 길어서 일할 때 너무 편해요.
야, 이거 아주 물건이네. 이게 어디 거라고?
경농산업이요.
경농산업 아시죠? 농기계 전문 제조기업.
아, 경농산업? 오케이지.
경농산업 오케이 분무기.
문의는 이쪽으로.